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사장 타이쿤의 신사장 역을 맡고 있는 신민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신사장 타이쿤이 여러분들과 약속한 8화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어찌 보면 별다른 내용 없지만 저한테는 많은 일이 담긴 에피소드들이었는데요. 지나간 화들을 둘러보니 드는 생각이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뭘 하고 있긴 하구나. 내가 뭔 짓을 하고 있는 거지? 사실 아직 제품이 순조롭게 팔리고 있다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응원이 절실하게 아직 필요합니다 아저 요리 유튜브 찍고 있는 거 아시죠? 제 채널 재생 목록에 보면 써니사이드 업! 어? 이라고 있거든요 그 영상에도 잘 살펴보면 저희 제품이 제 촬영 조건으로 PPL이 나가고 있습니다. 제 인건비가 포함된 PPL이니까 여러분들 그 영상들도 꼭좀 봐주세요. 자8화에서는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들로 구성해서 이번 화를 구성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질문 몇 가지를 가져와봤습니다. 네첫 번째 질문이고요. Y 이 땡땡땡님 질문이네요. 기왕이면 커피와 함께 안 늙는 방법도 좀 설명 좀 크크이라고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커피에 대해서 먼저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제품의 슬로건부터 먼저 말씀드려 봐야겠죠. 가장 뚜렷하게 기억에 남지만 가장 표현하기 힘든 것, 향기 그리고 소리. 카인다 펑크 드립백과 함께 당신이 사랑한 도시의 향기와 소리를 떠올려 주세요. 어, 이거 이렇게 읽으니까 좀뭐 있어 보인다. 그죠? <laughs> 저희는 음악과 커피 향기를 하나의 제품에 담아 보고자 했어요. 커피는 현재 뉴욕 블루스와 시애틀 발라드 이두 종류지만 곧세 종류가 된답니다 저희가 지금 디카페인 제품을 준비 중이거든요 어, 안 늙는 방법은요 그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만 저도 많이 들었어요 근데 피부관리를 위해서라면 커피를 너무 자주 마시는 거는 또안 좋다고 하는데 뭐든 지나치면 독이 되니까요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거든요 하루에 딱한잔 정도 우유나 당이 들어가지 않은 블랙커피로 마신다면 피부에 아주 나쁜 영향을 주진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저희 커피 하루에 한 잔씩만 드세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형이 해줬던 말이 있는데요. 안티에이징은 머리로부터라는 말을 해줬었어요. 아, 너 물론 탈모를 조심하라는 말도 있지만, 아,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아, 나 벌써 20대 중반이야. 아, 20대 후반이야. 아, 나 서른 넘었어. 인생 다 살았어. 진짜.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본인의 나이를 늙었다 라고 말하는 순간 이미 노화는 시작된 게 아닐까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완전 머리가 띵해졌잖아. 그래서 저는 그 형이 말해준 말을 전적으로 동의해요. 우리는 오늘이 가장 젊은 우리기 때문이죠. 너무 청소년 만화 같았나요? 네, 질문 두 번째. 이땡땡님. 월세는 싸네요. 500에서 600만 원이면, 어? 생각보다는 드립백 판매하시는 거 맞나요? 사먹어봐야지. 질문이라기보다는 혼잣말을 하신 것 같지만, <laughs> 물음표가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질문으로 처리했습니다. 월세는, 네, 뭐, 25만 원이면 싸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를, 아, 제품을 몇 개를 팔아야 월세를 낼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그게 싼게 아니더라고요. 사실, 제가 혼자 사는 집이나 오피스텔 같은 게 있었으면, 그냥 거기서 살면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사업 자금으로서 5, 600만 음... 그것도 그렇죠. 그냥 얼추 생각하기에는 사업이라는 대단한 키워드에 그렇게 어마어마한 금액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막상 내 돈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어, 그때부터 후덜덜 합니다. 드립백 파시는 거 맞냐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은 한 번쯤 사드셨겠죠? 아직 드셔보시지 않았다면 바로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팬땡님 질문이고요. 바로 안에 요청사항 크크크, 융어인가요? 실수인가요? 크크. 어, 요거 질문 맞죠? 아, 이거 치화 보시고 이렇게 질문 올려주신 것 같은데, 이거 제 딴에는 예전에 모 드라마에서 방송사고로 이렇게 뜬 거를 약간 밈처럼 따라 해봤거든요? 유모입니다. 고급 유모. 그래도 반쯤 알아차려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 영상 촬영이랑 편집, 출연까지 모두 도맡아서 혼자 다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로안의 요청사항은 유모로 밝혀졌습니다. 오우! 별로 신나진 않네요. 네, 네 번째 질문입니다. 호오땡땡땡마님. 스토어 링크 누르니까 페이지 없음이라고 뜨는걸요? 오. 맞아요. 이거 제가 그때 주소를 잘못 올려놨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링크를 준비해드렸습니다. 영상에서는 주소를 클릭하실 수가 없죠. 그래서 밑에 스크롤 쭉 내려서 영상 소개를 보시면 제가 링크를 마련해 놨습니다. 다들 한번 방문해 주세요. 네이버를 이용하신다면 네이버에서 카인다펑크를 검색해 주세요. 이렇게 벌써 제가 저희 제품을 몇 번이나 광고를 하고 있군요. 네, 그러려고 만든 영상일까요? <laughs> 가볍게 여겨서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맛보아 주심이 어떠실까요? 날씨도 쌀쌀하고 추운데, 에? 커피 한잔 따뜻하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죠? 캠핑 가시는 여러분들도 따뜻하게 커피 한잔 하시고, 불멍 때리면서. 너무 좋네. 그쵸? 기기. 오프라인 카페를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안타깝고 속상한 일이지만 커피 좋아하시는 여러분들 카페 가서 이제 커피 잘못 드시고 계시잖아요. 그래도 커피는 드셔야 되잖아요. 안전하게 고퀄리티의 커피를 여러분들의 집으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코비드19가 빨리 종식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해외에 살고 있습니다. 해외 배송도 가능한가요? 아, 네. 이거 제품 금액과 배송비를 계좌 이체해 주시면 가능하고요. 카드 결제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미 미국이랑 일본에는 배송이 됐고요. 추후에 수출할 수 있는 방안까지도 저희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쉽지는 않겠지만요. 배송비가 만만치 않아서 지금까지 구매해주신 해외에 계신 고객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받아서 제가 직접 포장하고 우체국에서 EMS로 보내고 있거든요. 해외 주문권은 제 인스타그램 DM으로 보내 주시면 제가 처리해 드리고 있어요. 하나라도 더 판매하고 싶다는 굳은 신사장의 의지라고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질문이고요. 강땡훈 님, 오, 디카페인 그리고 안땡땡땡땡 땡침 님. 신제품 기대할게요라고 이렇게 두 분이 보내 주셨고요. 아, 역시 질문은 아닙니다만 이거를 질문이라고 치고 저희 신제품 예정에 대한 정보랑 앞으로 영상 업로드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려고요. 몇 차례 제가 말씀을 드렸고 7화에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제품이 한 종류가 더 추가가 됩니다. 디카페인 제품이 출시될 예정이에요. 원두 구성이랑 디자인이 리뉴얼돼서 또 출시될 예정이고요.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게 될 저희 제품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8화로 끝내려던 신사장 타이쿤을 9화나 10화 정도까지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하나씩 올라올 수 있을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작하고 있는 일정에 따라서 저희가 좀 왔다갔다 하거든요. 그러면 그 사이사이에는 써니사이드업을 시청해주세요. <laughs> 어쨌든 신사장 타이쿤으로 여러분들한테 신사장으로 제가 조금 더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는 게 정말 기쁘네요. 네, 이렇게 질문인 듯 질문 아닌 질문 같은 질문들로 구성을 해봤는데요, 파라는. 이번 화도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신제품 준비를 위해서 다음 화의 이야기를 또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전염병이 쉽사리 가라앉지 않고 있고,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역시 상승이 됐죠. 다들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함께 자유롭게 커피 한 잔을 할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화에서 여러분들 건강하게 만나요. 안녕. 자.